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신약 삼백십오 쪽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신약 삼백십오 쪽입니다. 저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아멘.
당회장 목사님께서 시간을 잘 사용하는 지혜라는 제목으로 메시지를 증거해 주시겠습니다. 목사님 나오시겠습니다.
하나님은 누구에게나 똑같이 하루 이십사 시간을 주셨습니다. 똑같이 주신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그 가치가 달라집니다. 같은 시간을 살면서도 그 시간에 늘 쫓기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시간을 잘 사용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별로 영향가 없이 늘 분주하게 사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시간을 규모 있게 여유 있게 사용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것은 시간을 사용하는 지혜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간을 다스리고 지배할 줄 아는 사람은 인생을 지배할 줄 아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한 번 지나간 시간은 영원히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시간을 아껴야 합니다. 시간은 곧 생명이 됩니다. 시간의 낭비는 생명의 낭비입니다. 시간을 잘 사용하는 지혜 중 하나는 시간의 우선순위를 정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살면서 빨리 해야 되는 일이 있고 천천히 해도 되는 일이 있어요. 또 반드시 해야 되는 필수가 있고 미뤄도 되는 선택이 있습니다. 이런 우선순위가 중요합니다.
우린 시간을 양이 아니라 질로 사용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여러분, 응급 환자의 오 분은 다른 사람이 가진 백 시간보다 소중합니다. 그 오 분이 생명을 좌지우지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시간은 누구에게나 거저 주셨습니다. 여러분, 그렇지만 돈으로 환산할 수 없을 만큼 값진 게 시간이에요. 우리가 최선을 다해 주어진 시간을 잘 사용해야 합니다. 우리가 시간을 멈추게 할 수는 없습니다. 잘 사용하는 것이 바로 지혜일 뿐입니다. 농부가 겨울이 싫다고 해서 가을이 오게 할 수는 없습니다. 농부의 지혜는 뭡니까? 다가오는 그 계절의 변화를 알고 대처하고 준비하는 것, 이게 농부의 지혜예요. 우리 인생도 시작과 끝을 우리 마음대로 조정을 하거나 연기할 수가 없습니다. 이건 하나님의 주권적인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인생의 끝이 온다고 원망을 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우리에게 한 번 지나간 시간은 영원히 우리에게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여러분, 시간을 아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은 성도의 지혜가 무엇인가를 잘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십오 절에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 것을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지혜 있는 자같이 행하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사는 것이 지혜로운 자의 삶입니까? 오늘 무엇보다도 따라합시다. 세월을 아끼라. 오늘 세월을 아끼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왜? 세상이 너무 악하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오늘 십육 절의 말씀에 이 세월을 아끼라고 하는 말은 시간을 낭비하지 말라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시간의 주인이 누굽니까? 시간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시간은 내 것이 아니라 주인이 따로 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시간의 청지기 의식을 갖고 사용하는 거예요. 청지기가 뭐예요? 청지기는 소유권자가 아니라 관리권자라는 뜻이에요. 우리는 시간의 소유권자가 아니라 관리권자입니다. 시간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시간을 무슨 백 년, 천 년 살고 싶다고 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 주인이 따로 있기 때문에 주인이 찾으면 우리는 그 시간에 멈춰야 합니다.
사람들은 돈을 시간보다 소중하게 여깁니다. 그러나 시간은 돈으로 살 수 없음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돈은 아낄 줄 알아. 근데 시간은 아낄 줄 몰라요. 돈은 다시 벌 수 있지만 흘러간 시간은 다시 회복할 수가 없습니다. 미국의 역사에 유명한 벤자민 프랭클린은 당신의 시간을 사랑하면 시간을 낭비하지 말라. 시간은 생명을 만드는 재료다 라고 하는 말을 했어요. 그가 한때 책 가게를 운영하고 있었는데 한 젊은이가 책값을 깎아달라고 하는 겁니다. 프랭클린은 거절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책값을 깎아달라고 하니까 오히려 책값을 더 올려서 돈을 내라고 했습니다. 손님이 화가 나서 그럴 수가 있느냐고 하니까 하는 말이, 당신이 지금 내 시간을 자꾸 빼앗아가고 있기 때문에 내가 책값을 올릴 수밖에 없지 않는가. 그제서야 손님은 부끄러움을 느끼고 달라는 대로 책값을 주고 사가지고 갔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시간은 생명입니다. 시간의 낭비는 생명을 낭비하는 것임을 알아야 돼요. 우리가 빗방울이 한 방울 한 방울 모여서 내가 이루어집니다. 그 내가 강을 이루고 바다를 이루어 가듯이 우리 인생에 사는 시간도 일 초 일 분, 하루 일 년, 십 년, 이십 년이 모여서 오늘의 우리가 존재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마귀는 우리의 시간을 공격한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요즘 무서운 중독에 도박 중독, 게임 중독, 스마트폰 중독, 쇼핑 중독 등 영혼과 정신만 병들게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금쪽 같은 시간을, 생명의 시간을 빼앗아가고 있는 거예요. 영혼만이 아닙니다. 시간을 뺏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의 낭비는 생명의 낭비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바울은 세월을 아끼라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주어진 시간은 지금도 나를 위해서 멈추고 있지 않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지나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젊을 때는 사실 시간이 빠르다는 그런 것을 모르고 지나가는데, 이 연세가 들수록 세월이 얼마나 빠른지 그걸 느끼게 돼요. 그래서 사람이 오십이 넘으면 세월이 마치 태풍처럼 슉슉슉 지나가는 걸 느끼며 산다는 거예요. 오십이 넘으면.
근데 육십이 넘으면 태풍 정도가 아니라 세월이 이, 사, 육, 팔 막 이 년씩 건너뛰는 것 같이 빨리 간대요. 칠십이 넘으면 어떨까? 삼, 육, 구. 삼 년씩 지나가듯 막 세월이 빨리 간대. 아, 그게 맞는 말이에요. 팔십쯤 되면 사람들이 아유 이제 가셔도 되겠네요 그런데, 근데 팔십이 넘으신 여러분 어른들에게 물어보면 팔십을 살아온 세월이 엊그제와 같은 세월이었다는 거예요. 엊그제 눈 몇 번 가본 것 같은 세월. 세월이 이렇게 빠른 겁니다. 여러분, 세월을 미루지 말아야 돼요. 가장 소중한 시간은 뭐냐? 저는 오늘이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 오늘을 성실히 살아야 되는 겁니다. 오늘 기쁨으로 살지 못하면 내일도 기쁨으로 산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오늘 행복하지 못하면 내일도 행복하다는 보장이 없어요. 오늘을 놓치면 내일도 내 날이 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 내일의 준비는 언제 하는 거냐? 오늘 하는 거예요. 오늘을 어떻게 살았느냐에 따라서 내일이 결정되는 겁니다. 뭐든지 내일로 미루지 마십시오. 오늘은 여러분, 내일은 내 날이 아니에요. 내일은 하나님만 아시는 하나님의 날입니다. 오늘이 내 날입니다. 지금이 내게 주신 가장 축복의 시간인 거예요. 여러분, 내일 만나고 집에 가 만날 사람, 다음에 만날 누구와 약속보다 더 중요한 건 지금 옆에 있는 여러분의 곁에 있는 바로 옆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내일은 모르는 거야. 우리가 학생들도 이 부모들이 막 공부하라고 그러면 참 듣기 싫어요. 그건 나도 마찬가지야. 근데 여러분, 공부하라고 하는 건 공부할 수 있는 때가 나에게 아직 남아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팔십 세가 넘은 어르신들한테 아, 공부하세요, 공부하세요 그럽니까? 아유, 요즘 건강이 어떠세요? 어? 건강에 주의하세요. 건강이 우선순위입니다. 왜? 공부할 그 시절이 이미 지나갔기 때문입니다. 저는 자다가도 뭔가 이렇게 영감이 탁 떠오르면 그건 좋은 습관이라고 생각해요. 벌떡 일어나서 그냥 즉시 막 메모를 해요. 그래야 그 순간 떠올랐던 영감을 놓치지 않는 거야. 내일 아침에 생각하지 내일 아침에 떠오르지 않아. 내일로 미루지 마십시오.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이나 여러분 인생이나 부지런하게 하나님도 섬기고 인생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합니다. 그러면 시간을 어떻게 잘 관리할 수 있는 것인가? 시간 관리를 어떻게 해야 잘할 수 있는가? 오늘 십칠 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두 가지가 나와요. 어리석은 자라는 말이 나오고 주의 뜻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오늘 여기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라. 이 어리석다는 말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하고 방향도 목적도 없이 되는 대로 살아가는 것을 성경에는 어리석은 자의 삶이라고 말해요. 우리는 어떤 열심도 중요하지만 그 열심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 어떤 뜻을 정하고 방향을 정하고 목적을 분명히 정하고 사는 거예요. 예수님의 겟세마네 기도를 보십시오. 땀방울이 핏방울 되듯이 밤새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결론이 뭐예요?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원하는 뜻대로 되기 원합니다 라고 하는 목적을 가지고 기도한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구했던 거예요. 근데 대개 사람들은 이기적인 자기 생각에 함몰될 때 이 분별력을 상실하게 돼요. 여러분, 분별력이란 지혜를 말하는 거예요. 마귀는 하나님의 뜻을 벗어날 때 우리에게 분별력을 어둡게 만드는 겁니다. 성경의 삼손이를 보세요. 그에겐 특별한 힘을 줬어요. 특별한 은혜를 줬는데 나실인이라고 하는 신분을 벗어날 때 돈을 잃었습니다. 분별력을 상실했고 결국은 맷돌을 들다가 비참하게 함께 무너져 죽고 말았습니다. 성경에 발람이 그러했습니다. 그는 선지자지만 물욕에 눈이 어두웠어요. 자기 백성을 저주하러 떠날 때 타고 가던 당나귀가 화염검을 들은 천사가 죽이려고 칼을 가지고 서 있는 것이 눈에 보였어요. 앞으로 가지 않고 벽에다가 막 문지를 대니까 이 눈이 어두운 선지자 발람이 막 나귀를 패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은 당나귀의 입을 열어서 지금 자기 앞에 죽이려고 기다리고 있는 화염검을 들고 있는 천사가 있음을 알려줬어요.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면 미문의 짐승보다도 더 무지한 인간이 된다는 거예요. 이게 인간의 어리석은 모습인 거예요. 여러분 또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주의 뜻을 분별하며 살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오늘 십칠 절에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이 성경에서 주의 뜻이란 말이 무려 오십 번이나 나와요. 이만큼 소중하다는 거예요. 그게 주의 뜻이 뭐냐? 바라다, 소원하다, 기뻐하다, 즐거워하다라는 거예요. 주의 뜻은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 주의 뜻이에요. 하나님이 인간을 향한 소원이 바로 주님의 뜻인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바로 은혜고 축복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를 해도 하나님의 뜻에 맞는 기도를 드려야 하나님이 응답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티비 채널을 아무거나 돌려서 들어옵니까? 채널을 맞춰야 원하는 화면이 나오듯이 우리 그리스도인은 먼저 하나님의 뜻에 채널을 맞춰야 응답이 되고 영적 교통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아무리 아무 채널이나 돌려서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정해진 채널에 맞춰야 합니다. 하나님께 주파수를 맞추는 게 지혜인 거예요. 여러분, 이 주파수가 안 맞으면 잡음이 나듯이 우리는 기도의 안테나를 뽑고 하나님께 주파수를 맞춰야 되는 거예요. 지금까지 여러분 인생을 어떻게 살았습니까? 내 방법대로, 내 생각대로 인생을 살지는 않았습니까? 아닙니다. 먼저 하나님을 생각하십시오. 주의 뜻은 간단합니다. 먼저 하나님을 생각하는 곳에 주의 뜻을 알게 되는 거예요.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두는 거예요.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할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이 무엇일까? 지금 내가 서 있는 자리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리일까? 내가 머물고 있는 곳이 하나님이 원하는 것일까? 내가 가고자 하는 길이 하나님께서 원하는 길일까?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는 거예요. 예수라면 어떻게 하실까라고 하는 고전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하기 전에, 어떤 일을 선택하고 결정하기 전에 항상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예수님이라면 여기에 가실까? 예수님이라면 이런 선택을 할까? 이런 결단을 할까?
주님을 먼저 생각하면 하나님의 뜻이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도 너희는 먼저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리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먼저가 하나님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성도는 세상 사람들과 사는 방법이 다른 거예요. 방법이. 오늘 여기에 말씀 십팔 절에 따라합시다. 성령 충만을 사모하라. 오늘 성령의 충만함을 사모하라고 했습니다. 여기 십팔 절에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하다. 오늘 여기 술 취함은 방종이에요. 자기 자신을 분별하지 못하는 모습이에요. 이걸 방탕이라고 했고, 방탕은 방향과 목적을 잃고 되는 대로 살아가는 걸 방탕이라고 그래요. 오늘 그리스도인은 사는 방법이 다릅니다. 성령 충만함으로 살라는 거예요. 성령 충만함이 뭡니까? 구원받은 성도가 하나님의 영의 지배가 돼요. 내가 주인이었는데 하나님이 내 마음의 주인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살 때 세상을 이기고 승리하며 사는 것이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하나님께로 가는 길을 만들어 주셨고 성령은 그 길을 인도해 주는 안내자가 되어 주시는 겁니다. 이것이 신앙인의 삶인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에 보면 성령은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 통달하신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 즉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을 알도록 지혜를 주시는 분이 성령이시라는 거예요. 그뿐입니까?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는 진리의 성령이 우리에게 오시면 그분이 우리를 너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시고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우리 알지 못하는 미지의 길도 하나님이 인도해 준다는 약속이에요. 성령이 진리이신 예수 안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때 신령한 영적 교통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의 길을 안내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을 중보기도해 주고 여러분의 길을 책임져 주신다는 약속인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성도는 세상 사람과 사는 방법이 달라요. 성령 충만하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계획을 알도록 성령이 지혜를 주시는 거예요.
또한 성령 충만할 때 나타나는 증거가 있습니다. 그가 증거가 무엇입니까? 오늘 십구 절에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가 충만해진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으로. 여러분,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너희 마음으로, 입이 아니에요, 너희 마음으로 주께 노래를 하며 찬양을 한다는 거예요. 무슨 말씀입니까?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기쁨으로, 마음속에 막 감격으로 은혜로 충만해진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환경을 초월하고 조건을 초월한 감사가 회복된다고 하는 말씀이에요. 오늘 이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한다. 두 가지, 범사라는 말이 나와요. 또 하나는 항상이란 말이 나와요. 오늘 추석은 이 성경에서 감사절과 같은 거예요. 여러분, 성경적 감사가 뭔 줄 압니까? 오늘 이 이십 절에 나옵니다. 여기에 범사와 항상이란 말이 성경적 감사예요. 무엇이 잘 됐기 때문만이 아닙니다. 여러분, 시험에 합격하고 건강하기 때문만이 감사가 아니에요. 내가 안 될 때에도, 병들었을 때에도, 힘들고 어려울 때에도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한다는 고백이에요. 여러분, 성경적 감사는 범사와 항상인 거예요. 이럴 때 성령께서 우리 속에서 기쁨을 주고 여러분 평안을 주고 감사를 주시기 때문에 오는 거예요. 우리의 진정한 평안은 우리의 주어진 환경과 조건, 내가 좋은 집을 사고 직장에 여러분 승진을 하고 좋은 대학을 들어가고 그 기쁘고 즐겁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기쁨과 평안과 행복은 또 사라져요. 오늘 성경은 여러분 범사와 항상이에요. 성령께서 우리 속에서 주시는 이런 것들을 초월한 기쁨과 감사를 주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 충만할 때 나타나는 증거임을 깨닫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월이 정말 빠릅니다. 여러분, 세월을 멈추게 할 수는 없습니다. 저는요, 사십삼 년 전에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이제 하나님의 영광 우리 내 삶을 드리겠노라고 목회를 막 했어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말씀을 전하고 은혜를 받았다고 해요. 근데 그 다음 주 안 나와. 왜 안 나오냐 그랬더니, 아, 설교는 은혜스러운데 그 설교자가 너무 애송이라 못 나가겠대. 그래가지고 그때는요, 나이 많이 먹어 보이는 게 너무 한이 돼가지고 제가 성질이 얼마나 급합니까? 그런데도 걸음도 천천히 걷고 성경책을 옆에다 딱 끼고선 할렐루야 집사님 계십니까? 뭐 이러면서 <laughs> 심방을 하고, 아유, 그게요 엊그제 같다, 엊그제. 근데 사십삼 년 전이에요. 우리 교회가 여러분 개척하고 오 개월 만에 열두 명이 시작했지만 백 명 돌파 기념 예배를 드렸어요. 삼 년 만에 교회 땅을 사고 사 년 만에 성전을 건축했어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였어요. 근데 그때마다 애송이 같다, 애송이 같다, 막 한이 돼서 한이. 근데 지금을 나를 보고 누가 애송이 같다 그러지도 않고 젊다고도 안 그래. 만나면 건강 괜찮으세요? 건강을 얘기해, 건강. 여러분, 세월이라는 게 이래요. 정말 세월이 빨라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사랑하는 세월을 멈추게 할 수는 없습니다. 성도는 시간을 잘 관리하는 것을 지혜라고 그래요. 지혜. 오늘 여러분, 우리는 청지기입니다. 시간도 또 우리의 소유도 우리 생명까지도 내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거야. 내 것이면 왜 늙어, 왜 병들고 왜 여러분 죽어요. 천년 만년 살지. 내 것이 아니에요. 우린 소유권자가 아니라 관리권자야. 이 땅에 하나님이 허락한 시간 동안 우린 충성된 청지기로 사는 거, 이게 지혜예요. 우리 어떤 선택을 하든 인생의 결단을 하든 결정을 하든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돼요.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요, 성령 충만한 자의 삶입니다. 여러분에게 주어진 생명의 시간을 규모 있고 지혜롭게 낭비하지 않고 잘 사용하고 주님 앞에 서는 날 충성된 청지기로 잘했노라고 칭찬 듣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시간을 잘 관리하는 지혜를 깨닫기 원합니다. 하나님, 시간의 주인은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소유권자가 아니라 관리권자입니다. 우리의 시간도 우리의 소유도 우리의 생명까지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시간을 낭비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시간을 충성된 청지기로 하나님 앞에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생의 결산의 때에 충성된 자라고 잘했노라고 주인 앞에 칭찬 듣는 저희들의 인생을 살게 하시고, 후회하는 자가 아니라 보람된 자, 바울처럼 달려갈 길을 잘 달려왔노라고 하는 이런 신앙의 고백이 우리 모두의 신앙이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